금전운 슬프다. 변화가 좀 많이 들어와요.
변화가 많이 들어요.
어, 변화가 많이 들어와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 안 할래.
왜요, 왜? <laughs> 왜요, 선생님?
<laughs> 나 여기 지금 범띠분들 어, 인사 먼저 해야 되겠네요.
네.
청룡해년 이천이십사 년 범띠분들 안녕하세요.
음.
음, 조금은 이 분들은 사람의 기운이나 귀인의 도움을 좀 많이 받고 가야 될 운세예요. 근데 범띠분들이 혼자 사시는 분도 많고요.
음.
좀 우울병 막 이런 게 좀 많은 것 같아.
음.
손해를 좀 많이 보는 경우도 있고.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청룡해는 어떤 운들이 좀 펼쳐질까 해서 한번 볼게요.
음. 네.
여기 연애운부터 볼게요.
어.
음, 눈물 많이 흘렸을 거예요, 그동안에 이분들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어, 연애운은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조금 누구한테 소개를 좀 받아서 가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.
음.
왜냐면 약간 허당이야.
음. 음.
한번 빠지면 헤어나지를 못해.
확 빠져요.
어, 범띠 분들이.
음. 음.
그래서 오히려 좀 좋은 분들한테 소개를 좀 받아서 가는 게 팁인 것 같아요.
음.
음, 그렇게 하세요. 그리고 또 이동.
음.
이동 여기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.
아.
어.
근데 이미 예정인 분들은 어떻게 해요?
예정 있던 분들은 방향을 좀 잘 받아서 가야 되겠죠.
음.
모르시면 전화 주세요. 어, 이거는 뭐, 음, 또 이제 굳이 어느 방향을 정해놨는데 안 맞아.
음. 음. 네.
돌아서 가세요.
음.
돌아서. 만약에 그 다리 또 안 맞아. 미리 부적을 붙여놓고 가세요. 어떤 비방이나 어떤 나한테 또 도와줄 수 있는 온기는 여러 가지 비법은 있어요.
음.
그건 좀 상담을 하시고 결정을 내리시면 될 것 같고요. 금전운 슬프다. 변화가 좀 많이 들어와요.
변화가 많이 들어요.
어, 변화가 많이 들어와요. 뭐 해결도 줘야 되고 또 이제 변동사도 해야 되고 직장도 뭐 이동을 해야 되고 여러 뭐 방향 뭐 이게 금전으로 인한 게 조금 타격이 좀 많은 것 같아.
음. 음.
어, 나, 내가 돈 때문에 직장을 좀 뭐 옮겨야 되거나 막 여러 가지인 것 같아.
음. 네.
복합인 것 같아.
음.
그래서 금전적인 거는 조금은 어, 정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
그래도 음, 하반기에는 그래도 조금씩 풀려가요.
음.
그래서 금전에 대한 거는 조금은 누구한테 만약에 빌려줬거나 뭐 내가 빌려주거나 이런 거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. 어, 오히려 돈 들어오기가 쉽지는 않다.
음.
근데 범띠 분들이 돈이 나가면 잘 안 들어와요.
음.
어, 그리고 또 직성이 좀 남달라요, 이 분들이.
음.
근데 이 분들은 어, 내가 너무 답답해. 어디서 빌어야 될까?
음.
선왕.
선항.
어.
음,
또 신줄도 좀 있는 분들이 있어요.
음.
근데 알면서 모르는 척해요.
외면하시죠.
어, 모르는 척을 해요.
어,
그 내 발등에 내가 너무 고생스러운 거야.
음,
그러니까 선왕에 가서 내 사주를 조금 푸시고 간다라면 개운이 좀 되실 것 같아요.
음, 음,
개운하게. 그러면 어, 어떻게 됐거나 청룡 해년에 음, 이분들 팁 하나 드릴게요.
음,
또 하나. 집에다가 달마 그림을 현관에다 좀 붙여놓으세요.
음,
황금 색깔로 이렇게 돼 있는 거를.
음,
어, 달마님은 음, 집안에 좀 액운이나 좀 안 좋은 기운을 좀 해소를 해주세요.
음, 음,
그래서 좋은 기운을 들게 해주고 하기 때문에 어, 요 범띠 분들은 달마님의 좀 기운이 좋은 해년이니까 그 도움을 좀 받아도 좋겠습니다.
음.
어, 오히려.
어,
오늘 범띠 분들 슬퍼하지 마세요. 좋은 일도 많고요.
음,
개운도 할 수 있는 운도 있어요. 이제 사주팔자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점사로 통해서 좀 상담을 하시는 게 범띠 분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.
음,
그 나쁘지는 않아요. 하반기에는요.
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